안녕하세요. 좋은밭TV입니다. 올겨울은 작년에 비해서 좀 덜 추운 것 같죠? 오늘이 1월 13일 한겨울인데요. 낮 기온은 영상을 유지하고 월간 날씨를 보더라도 한파가 온다는 예보는 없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겨울이 춥지 않으면 병충해가 많아진다고도 하는데 모든 게 장단점이 있는 것 같아요. 오늘은 좀 이른 감은 있지만 대파 씨앗을 파종해 보려고 합니다. 대파는 추위에 강한 대표 작물 중 하나인데요. 그래서 올해 농사 첫 번째 작물로 대파 씨앗을 파종을 해볼까 해요. 대부분 대파를 심으실 때 3월에서 4월에 봄에 씨앗 파종이나 모종을 구입해서 심으실 텐데요. 씨앗 파종은 2월부터 심어도 가능한 작물이 바로 대파입니다. 대파는 우리 식탁에 꼭 필요한 요리 재료 중에 하나인데요. 저는 봄부터 가을까지 떨어지지 않게 쭉 재배하고 있고요. 지금 밭에는 월동 중인 대파가 있습니다. 이것이 작년에 채취한 대파 씨앗입니다. 어떠세요? 대파 씨앗이 까맣죠? 까맣고 크기도 작고 저희가 보통 대파만 봤지 이렇게 씨앗을 자세히 본 적은 별로 없을 것 같아요. 대파 씨앗은 이렇게 까맣고 작은데요. 1년 이상 묵은 씨앗은 발아율이 떨어지기 때문에 묵은 씨앗은 사용하시지 마시고요. 작은 텃밭의 경우는 씨앗을 구입해서 심으시는 게 좋습니다. 구입하실 때 꼭 제조일자 확인해 보시고요. 대파는 대표적인 암발화 작물이어서 씨앗 파종 후 햇빛을 받지 않도록 조치를 해주는 게 좋은데요. 파종 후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오늘 209 포토에 파종할 예정입니다. 대파는 씨앗을 직파하고 이후 옮겨 심는 대표 작물 중에 하나인데요. 이런 이유로 2월부터 씨앗을 파종하고 어느 정도 자라면 3월에 옮겨 심기를 해주시면 됩니다. 자, 한번 심어 보겠습니다. 먼저 상토를 준비해 주시고요. 상토를 먼저 깔아 볼게요. 상토를 먼저 깔겠습니다. 상토를 깔으실 때는 모종삽 같은 걸로 이렇게 평평하게 해주시고요. 누르지는 마세요.
손으로 누르지는 마시고요. 평평하게 이렇게 깔았습니다. 상토를 평평하게 깔았는데요. 이제 홈을 낼 거거든요. 홈을 낼 때는 다른 포토를 위에다 올려놓고요. 살짝만 눌러주세요. 그러면 홈이 파여질 겁니다. 세게 누르면 너무 깊게 파여지고 씨앗이 작으니까요. 살짝만 눌러주세요. 홈을 낼 때는 너무 깊게 파시면 안 되고요. 씨앗이 작기 때문에 살짝만 홈을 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나서 홈에다가 대파 씨앗을 4개에서 5개 정도 넣어주면 됩니다. 대파 씨앗이 작기 때문에 홈이 너무 크면 씨앗이 발아되는데 시간이 오래 걸리겠죠? 그러니까 홈은 좀 작게 해주시고요. 대파 씨앗은 4개에서 5개 정도 뿌려주시면 됩니다. 씨앗을 다 포트에 지금 심었습니다. 씨앗에 심는 깊이는 씨앗의 한 두세 배 정도 깊이로 심어주시면 되고요. 대파 씨앗이 검고 작기 때문에 잘 안 보입니다. 그래도 잘 한 4개에서 5개 정도 잘 넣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상토를 뿌려주시고 씨앗이 밖으로 나오지 않도록 살짝 상토를 포토 높이까지 덮어지는 것이 중요합니다. 너무 꽉꽉 누르면 씨앗이 발아가 잘 되지 않기 때문에 살짝만 눌러주시는 게 중요합니다. 자, 4개에서 5개 정도 발아가 되더라도 솎아주기 하지 마시고요. 그대로 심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파종을 했습니다. 자, 이제부터 물을 주겠습니다. 물을 줄 때는 센 호스로 하면 씨앗이 흙이 다 밖으로 나오니까 이렇게 조루를 이용해서 물을 살살 주어야 합니다.
상토가 마르지 않도록 물을 주시고요. 방금 전에 말씀드렸듯이 이렇게 씨앗이 노출될 수 있으니까 조루를 이용해서 살짝 뿌려줘야 합니다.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대파는 은발화 작물이기 때문에 심고 나서 비닐을 덮어줘야 하는데요. 저는 신문지를 덮어줄 겁니다. 이렇게 하면 10일 정도면 싹이 나오게 되는데요. 싹이 나온 후 대파 잎이 쓰러지는 시기가 올 겁니다. 이것은 대파가 웃자라서 그런 거거든요. 이때 해주셔야 할 중요한 것은 바로 잎의 3분의 1을 잘라주는 겁니다. 그래야만 대파가 생식 성장을 멈추고 뿌리 성장에 치중하도록 도와주는 것입니다. 아깝다고 죽으면 어떡하지 생각하지 마시고 과감히 잘라주셔야 대파에 도움이 됩니다. 대파 잎 잘라주기를 한 2번에서 3번 정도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이렇게 대파를 50일에서 60일 정도 키우시면 대파 모종이 완성되는데요. 2달 정도 충분히 키운 대파 모종을 옮겨 심기 해주시면 됩니다. 대파는 다비성 작물, 즉 퇴비가 충분히 필요한 작물입니다. 그래야 굵고 맛있는 대파를 1년 내내 수확해 드실 수 있는데요. 퇴비가 부족하면 성장 속도도 느리고 가늘게 자라니 옮겨 심기 2주 전 충분히 퇴비를 넣고 밭 만들기를 해주시면 좋습니다. 그래야 가스 피해를 줄일 수 있고 물빠짐이 좋은 곳에 심으셔야 장마철 뿌리가 썩는 피해를 방지할 수 있습니다. 올해 농사 첫 씨앗 파종을 해봤습니다. 대파는 8개월 이상 재배해서 드시는 작물인데요. 모종을 구입하셔서 3, 4월에 심어 보셔도 되고요. 저처럼 직접 키워서 심는 방법도 있는데요. 어려운 것 아니니 직접 키워보셔서 자라는 모습도 보면서 재미를 느끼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대파 씨앗 파종 2월까지 꼭 심어 보셨으면 좋겠어요. 영상을 보시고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릴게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